<clears throat> 이재명 후보께 외교 안보에 대해서 질문을 좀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시기보다는 답변하기 어렵다고 자꾸 반문을 하거나 이렇게 좀 도망가시는데 그건 좀 올바른 태도가 아니고 답변을 못하면 못하는 대로 그냥 좀 질문에 대해서 솔직한 입장을 좀 얘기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을 주세요. 시간을.
지금 종전선언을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시는데 지금이 종전 상태라고 생각하십니까? 딱 결론만 좀 먼저 얘기를 해 주십시오.
규칙대로 30초. 일단은 사실상은 종전 상태가 맞는데 그러나 법률상은 정전 상태인 거죠. 그래서 정전이기 때문에 정전 관리를 하고 있는 국제기구까지 남아있는 겁니다.
우리가 6.25 전쟁을 했고 어느 나라나 전쟁이 끝나면 양쪽의 군대를 철수하고 자유롭게 교통을 하고 경제 문화 교류를 합니다. 지금 남북은 그런 상태도 아니고 휴전선을 중심으로 해서 약 40개 사단이 지금 대치해 있고 수천 문의 방사포, 장사정포, 미사일 기지가 지금 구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북은 핵미사일을 고도화해서 계속 실험을 하고 있고요. 위협적으로. 지금 이런 상황을 종전 상태로 보신다면은 사실상의 종전이라고 본다면은 참 큰 시각의 차이인데요. 이게 지금 정전 상태로 정전 관리가 되고 있다는 것은 유엔사와 그 배후 기지를 유지함으로써 불의의 사태가 벌어졌을 때 자동 개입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거 자체가 바로 전쟁 억지력을 갖는 것인데 이거를 종전이라고 만약에 우긴다면은 이거는 전쟁 억지력을 약화시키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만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은 저는 윤석열 후보님의 이런 발언들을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전쟁을 피하고 평화를 만들려는 노력보다는 어떻게든지 이 대립을 격화시키려는 의지가 읽어지는 것 같아요. 참으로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전쟁에서 이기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전쟁에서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더 중요하고 더 중요한 거는 싸우지 않아도 될 상태를 만드는 겁니다. 그게 바로 평화를 만들어가는 것이죠. 조심해야 됩니다. 그 상대가 현실적으로 있는데 거기다가 선제 타격하겠다 이런 소리에서 군사긴장 도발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국가 지도자는 최소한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통일 문제에 대해서도 통일 필요 없다. 시간이 늦었다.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를 그냥 고착화시키자. 이게 사실상 잘 지내면 통일 아니냐 하는 얘기. 또 북한의 핵 그냥 인정해 주자. 비핵화 굳이 갈 거 뭐 있냐. 또 북핵 미사일을 막기 위한 삼축 체제라든지 이거 필요 없고 또 스냅백이라고 그래서 먼저 제재 풀어주고 나중에 뭐 또 핵을 고도화하면 그때 가서 다시 제재를 하자든지 또 이게 지금 종전 상태가 아닌데 종전 선언을 하자라고 하는 거라든지 또 지난번에 늘 말씀하시지만 전작권 회수하는데 조건이 뭔 필요가 있냐. 그냥 회수하면 되는 거지. 이런 게 전부 다 저는 하나의 그 생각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게 결국은 친중, 친북, 반미라는 어떤 이 이념적 지향에서 단단히 서 있는 것이지 국가의 안보라든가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전쟁 억지력을 가져야 된다는 거하고는 거리가 먼 거 아닌가요?
시간을 좀 알려주시면. 자, 저는 우리 윤석열 후보님 명색이 법률가신데 허위 주장을 너무 많이 하십니다. 이렇게 어떻게 거짓말로 상대방에게 질문을 할 수 있나 의심스러운데, 첫째, 제가 핵 인정하자고 한 얘기 한 번도 한 일이 없습니다. 두 번째, 삼축 체제 필요 없다 얘기한 일이 전혀 없습니다. 세 번째, 스냅백 미리 제재 완화해 준 다음에 나중에 돌려준다가 아니고 단계적 동시 행동을 할 때 상대방이 어기면 자동으로 되돌아간다는 것이지 선 제재 해제해 준다는 얘기 아닙니다. 세 번째, 전작권 회수 빨리 해야 된다라고 했지 조건 필요 없이 한다는 얘기 한 일이 없어요. 어떻게 얘기한 네 가지가 다 거짓말입니까? 얘기해 보십시오.
예.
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자, 윤석열 후보님, 다른 분에게도 좀 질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네. 네네.
네.
삼축을 부정한다는 거는 지금 선제 타격이라는 삼축에 제일 먼저 나오는 거를 부정하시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 스냅백은 제재를 풀었다가 다시 나중에 제재를 하려고 하면 그 유엔에 중국하고 러시아가 동의를 하겠습니까? 그리고 전작권은 조건 붙일 건 뭐 있냐고 하는 거는 작년 12월 30일 그 언론 그 협회에 가서 그 토론하시면서 이미 얘기하신 거로 보도가 다 나온 거를 말씀을 하는 거지 뭐 거짓말할 이유가 뭐 있겠습니까?